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도 현장에 왔습니다. 현장에 저울 정, 저울 설비인데, 어, 저, 저울이, 어, 에러가 난다고 해서 왔거든요. 자, 여기 이 저울계가 두 개가 있는데, 하나가 지금 사진에 보이는 것처럼 유엘이라고 뜨네요. 유엘이, 자, 어, 해당 인기데, 인디게이터의 설명서에 보니까 유엘이라고 떴었죠. 자, 이게 원인이 뭐 로드 셀 파손 및 인디게이터하고 연결이 불량 이라고 뜨는데, 어, 자, 일단은 연결 상태는 괜찮았어요. 전선을 제가 확인해 본 결과 뭐 어떻게 선 라인이 불량했던 그런 부분 없고, 그럼 로드 셀인가요? 로드 셀이, 자, 해당 이제 이제 서밍 박스라고 하는데, 이거를 뭐 이런 사진으로 봐야겠네. 자, 이거는 뭐 관련 비슷한 어떤 회로죠. 로드 셀이라는 게 서밍, 이게 서밍 박스고 이게 로드 셀이 네 군데죠 라고 하는데, 자, 이게 여러 군데에서 받아서 할 때는 이 서밍 박스를 거쳐서 이 서밍 박스 메인을 이제 여기 인디게이터로 가거든요. 자, 이거는 지금 현장의 건데 여기가 로드 셀이 네 군데 있어요. 자, 이건 교체했을 때의 사진인데, 여기가 이게 서밍 박스를 바꾼 거고, 여기서 이제 결선을 해서 이제 보내주는 건데, 자, 안에 뭐 결선도가 이렇게 돼 있어요. 로드 셀에 각각 이렇게 결선을 합니다. 그리고 요 메인을 아웃풋 여기를 인디게이터로 이제 보내주는 거죠. 자, 지금 기존에 있던 어떤 로드 셀인데, 로드 셀가, 아, 서밍 박스인데 이게 여기 로드 셀이 각각 네 군데 연결돼 있고, 이게 빠져서 이렇게 가 있고. 자, 사실 이럴 때는 저도 뭐 저울을 전문적인 기사는 아니지만 어떤 경험이 있어서, 사실 뭐 이 현장에는 제가 저울쟁이가 와야 되는데 제가 몇 번 고친 적이 있어서 또 저울 기사들이 잘 안 와요. 그래서 제가 또 주 거래처기도 해서 일단은 여기 서밍 박스만 갈아볼 거예요. 서밍 박스 문제인 경우도 많거든요. 여기서 이제 보내주는 신호가 잘못돼서 로드 셀은 이제 정상적으로 잘 들어오는데, 그래서 이 서밍 박스를 그래서 교체를 하는 겁니다. 자, 서밍 박스 교체를 위해서 다 풀어줘야 돼요. 여기 판을.
판을 벗겨내고 저기에 있는 베이스도,
네, 이것도, 이것도 빼야 돼. 이거는 그냥 옆에 걸쳐놓죠.
베이스도 빼야 이제 작업을 할 수 있겠죠.
아, 여기.
자, 이게 이제 서밍 박스입니다. 자, 이 서밍 박스를 이제 교체하러 온 거거든요. 자, 기존 거는 이제 납땜이 돼 있어서 선을 다 하나하나씩 잘라서 이제 해체를 하고 할 거고요. 자, 선 해체는 다 했고 기판도 빼는데 이 박스를 빼려니까 볼트가 옆에 체결이 돼 있어서 빼기가 쉽지 않은 상황이더라고요. 그래서 저 박스를 일단은 빼진 않고 또 드라이버도 길어가지고 빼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다른 데 이제 놓을 데가 있나 이렇게 보는 거예요. 저게 이제 새로 교체할 서밍 박스입니다. 기존 거보다 이제 크기도 커서 어떻게 할지 이제 고민을 하다가 그래서 여기 밑에 이제 놓기로 했어요. 이제 밑에 놓으면은 선이 짧기 때문에 이렇게 길게 타이 친 거를 잘라서 길이를 더 늘리는 거죠. 그리고 이제 각 로드 셀 선과 인디게이터로 가는 메인 선을 요 서밍 박스 안에 넣어야겠죠. 자, 옆에 것도 길이가 짧아서 타이 친 거를 자릅니다.
자, 선들은 다 넣었고 이제 결선을 해야 됩니다. 자, 요거는 이제 핀 타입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끝에만 이렇게 잘라서 이제 작은 드라이버로, 핀 드라이버로 이제 결선을 해주면 되겠죠. 물론 핀 터미널로 하면 좋은데 자재가 있지, 제가 가지고 오지 않았기 때문에 그대로 결선을 합니다. 자, 옆에 핸드폰으로 기존 결선된 사진이거든요. 그거를 보고 이제 순서대로 똑같이 결선을 해주는 거죠. 색깔이 구분되어 있기 때문에 색깔별로 사진을 보고 맞춰줍니다. 자, 이 메인선도, 자, 여기 이게 길이가 좀 애매해서 좀 더 잘라서 안에 넣으면 길이가 짧더라고요. 그래서 저거를 더 잘라서 하는 거예요. 길이가 짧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사진처럼 똑같이 결선을 해주는 거예요. 네, 모든 이제 써밍 박스나 인디게이터 설비의 어떤 결선하는 거는 거의 다 똑같아서 크게 맞추면 되거든요. 자, 로드 셀을 결선하니까 램프가 들어오네요. 써밍 박스에. 로드 셀이란다. 인더기, 인디게이터에 오는 메인 이제 로드 셀 선이죠. 그 다음에 이제 각 네 군데 있는 로드 셀 선을 각각 결선을 똑같이 해줍니다. 예, 이제 결선이 다 됐고, 자, 결선을 하니까 지금 화면에는 안 나오는데 이제 수치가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요거를 일단 바닥에 고정을 시키기 위해서 저 빈 곳에 피스볼트를 어, 박아주는 거예요. 다행히 밑에가 또 그냥 철판이라서 피스볼트가 잘 들어가더라고요.
그리고 아까 잘랐던 타이를 다시 정리를 해주는 거죠. 자, 지금 수치 나온 것을 제가 보, 보려고 위를 봤는데 카메라 구도가 안 잡히네요. 다시 이제 요 저울을 다시 설치를 하는 거죠.
잠깐만, 그, 네.
자, 이렇게 이제 나오는데 이게 영 점이 안 눌러지더라고요.
영 점이 안 누르네.
마이너스가 떠서 영 점에 들어오면 영으로 이제 수치가 바뀌어야 되는데,
아, 영 점이 잘 안 눌러진다. 그 말이구나. 그러네. 이 자체가
그럼 저 인디게이터 자체도 교환을 해야 됩니다.
잘 안 눌리네.
일단 저울은 잘 들어오는 거예요. 영 점만 잡고 이제 사용을 하면 되는데, 저울은 들어오는데 저기 기계가, 인디게이터 기계 자체가 영 점이 안 잡히네요.
얘도 한번 바꿔야겠다. 원래 얘도 나갔었는데,
아, 이거도 그렇지.
얘는 저울은 했는데, 나는 여기 얘가 안 먹는 거네요.
그쵸? 자, 지금
일단 영 점 안 되니까 세팅을 낮추면 되잖아.
아, 그, 그거는 그런데.
그렇게 해야, 일단은 그래 쓰고, 나중에 바꾸긴 바꿔야 돼.
네, 영 점이 안 잡히니까 지금 마이너스 삼 사십이 뜨니까 세팅 값도 그보다 낮게 하면은 이제 설비 일단은 뭐 생산을 하거나 하는 데는 지장이 없는데, 그래도 제대로 하려면은 저 인디게이터도 나중에 바꾸는 게 좋겠죠.
네. 일단 제대로 쓰려면 그냥 바꾸는 게 나을.
저 저울이 막 왔다 갔다 하는 수치 정상적으로 왔다 갔다 하는 걸 보여드려야 되는데 그게 이제 화면에 안 잡혀서 많이 아쉽네요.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저울 세팅한 만큼의 무게가 차면은 자동으로 저기 이제 실린더가 열리던 게 다, 다시 닫히거든요. 네, 어쨌든 이렇게 해서 현장을 마무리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